자, 우리 최유정 고수님과 함께 자, 한번 사랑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때요 도련님이 춘향걸 업고 한번 놀아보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
얼쑤!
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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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지.
좋다!
이 내 사랑이로다.
예쁘다.
아메도 내 사랑아. Une belle pastèque charnue de cela, en veux-tu, on y coulera du miel.
<laughs>
On ôtera ses pépins, on mangera. Ah non, de cela je ne veux pas.
예쁘다!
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.
아.
앵도를 주랴 포도를 주랴 귤 평사탕을 해와 당을 주랴. 저리 가거라 뒷대를 보자.
하이.
이리 오너라 앞뒤를 보자.
잘한다.
빵그두 서라 이 속을 보자. 아메도 내 사랑아.
야하!
아하이.
좋구나!
잘한다.
잘한다!
우리 고수
아이고 예쁘다!
예쁘다. 아.
멋있다! 멋지다!
감사합니다.
야, 근데 불어가 여기 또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.
어, 잘 어울리네요, 진짜.
어, 그쵸, 그쵸.
네, 너무 잘 어울려요.
예쁘게. 네.
어! 로르!
네.
우리 그 저기 조셉 아버님이 하시는 프랑스 건배사 있어요.
진짜요?
네, 프랑스 건배사.
건배사.
마숑 하면 드숑.
드숑.
예, 아, 아십니까?
<laughs>
<laughs>
<laughs> 마성부터.
로르 재밌죠?
마숑 드숑.
어, 마숑 드숑.
이거 뭐?
이거 프랑스 가면 꼭 하세요.
예, 알아서 마숑 드숑.
프랑스어를 하셔서. 하나 더 있어.
또 있어. 네.
청바지!
청춘은 바로 지금.
청춘은 바로 지금!
<laughs>
청바지.
예.
이천십팔 년에 이제 프랑스 엘리제궁에서 열린 한국 프랑스 정상회담에서 이 저 국빈 만찬의 공연을 또 하셨다고요.
네, 맞아요.
아, 이거 맞아요. 뉴스 봤어요.
밥 먹고 그다음에 대통령 만나고 셀피 찍을 때 제가 사진 찍을 수 있냐고 그 문재인 대통령 물어봐서 혹시 사진 찍을 수 있냐. 제가 어, 네, 오케이. 제가 이렇게 오케이. 제가 뭐 하고 있어요? 뭐 하고 있어, 대통령?
<laughs> 뭐 하고.
뭐 하고 있어 지금? 제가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제가 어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아, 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
<laughs> 네, 지금 그게 너무 하고 정신 차려.
어.
진짜 아, 그때는 진짜 말 안 듣고 다음 날 지, 지- 제가 오, 어제 진짜 엘리제궁 갔구나 그렇게 알게 됐어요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판소리를 배우다가 프랑스의 그 엘리제궁에 가서
그렇죠.
그렇죠.
상상도 못하는 일이 이렇게 생겼어요.
와.